어느 날 문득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이 내 몸에 해로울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냥 쓰던 프라이팬, 시원해서 마시던 제로 음료, 향기로움을 위해 켜놓은 방향제까지. 미국의 소화기내과 전문의 사우라브 세티 박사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무심코 사용하는 8가지 물건이 장 건강, 뇌 기능 그리고 호르몬 시스템에 위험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오늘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점검해 볼 만한 생활 속 독성 물질 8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잠깐 톡톡 화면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, 벗겨진 테플론 프라이팬. 테플론 혹은 PTFE 코팅팬은 우리 주방에서 가장 흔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. 기름 없이도 음식이 잘 눌어붙지 않아 편리하다는 이유로 널리 사용되죠. 하지만 이 코팅이 긁히거나 벗겨진 순간 그 안에서 미세 플라스틱과 독성가스가 고온에서 방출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260도 이상의 온도에서는 퍼플루오로화합물이라는 유해 물질이 공기 중에 퍼지고 우리 몸에 흡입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는 말합니다. 프라이팬에 흠집이 보인다면 그걸로 끝입니다. 건강을 위해서라면 세라믹이나 무쇠 혹은 스테인리스 프라이팬으로 바꿔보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인공 감미료 제로 음료. 제로 칼로리 무설탕이라는 말에 안심하고 마시는 제로 음료. 하지만 그 안엔 아스파탐이나 수크랄로스 같은 강력한 인공 감미료가 들어있습니다. 이들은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식욕 조절 신호와 혈당 반응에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포도당 불내증을 유발하거나 장내 미생물 구성을 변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전문가는 자연 유래 감미료인 pure monk fruit, pure stevia 또는 진짜 과일을 이용한 단맛을 권장합니다. 세 번째, 플라스틱 생수병. 특히 여름철 차량 안에 둔 생수병 혹은 뜨거운 차를 담은 플라스틱 텀블러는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이 고온에 노출되면 비스페놀 A, 흔히 BPA라 불리는 호르몬 교란 물질이 배출될 수 있습니다. 이 물질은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처럼 작용하며 내분비계에 악영향을 줄 수 있죠. BPA-free 제품이라고 안심할 수만도 없습니다. 대체 물질 또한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가능하다면 스테인리스 텀블러나 유리병으로 바꾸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향초와 방향제. 집안을 향기롭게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향초 혹은 스프레이형 방향제 속엔 프탈레이트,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화학물질들은 호르몬을 교란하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며 특히 폐 기능이나 면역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대신 밀랍 향초, 천연 에센셜 오일 디퓨저 혹은 간단히 주기적인 환기를 통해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항균 비누. 손을 자주 씻는 것은 좋은 습관이지만 문제는 항균 제품에 사용되는 트리클로산입니다. 트리클로산은 항균 효과는 뛰어나지만 장기적으로 사용할 경우 내분비계에 해를 끼치거나 항생제 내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. 일반적인 천연 성분 비누나 순한 성분의 클렌저로도 충분히 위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향이 강한 세탁세제와 드라이어 시트. 세탁 후 은은하게 남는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 향 속에 포함된 인공향료와 화학 물질들은 피부 자극, 알레르기, 심지어 호흡기 문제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이라면 무향 세제나 친환경 제품을 선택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. 건조기 사용 시엔 울볼이나 무향 시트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가공육. 햄, 소시지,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에는 보존을 위해 질산염과 아질산염이 첨가됩니다. 이 물질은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되며 WHO 역시 하루 섭취량을 제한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특별한 날 한두 점은 괜찮지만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여덟 번째, 초가공 포장식품. 마지막으로 즉석식품, 포장 간편식, 인스턴트류 등 초가공식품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리고 뇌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하루 한 끼라도 가공되지 않은 식재료로 만든 집밥을 선택해 보세요. 작은 실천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. 마무리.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일상의 물건들, 그 안에 어떤 성분이 있고 그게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한 번쯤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건강은 지킬 수 있습니다. 모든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만 조금씩 바꿔가는 노력은 장과 뇌 그리고 몸 전체의 건강에 확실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 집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 엄마의 생활다반사였습니다. 건강한 하루 되세요.